안녕하십니까, 루어어택의 정진봉입니다. 아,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야, 오늘은 어, 최근 근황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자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솔직히 뭐 이게 음, 궁금하실까? <laughs> 그래도 최근 근황을 조금 얘기하는 게 좋지 않겠냐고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왼쪽은 손목, 오른쪽은 팔꿈치가 좀 안 좋습니다. 예, 낚시를 좀 오래 하다 보니까. 그래서 요번에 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는 그런 것 같아요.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는 여기가 많이 아파서 거의 터널 증후군이죠. 손목 터널 증후군하고 이게 조금 손에 힘이 빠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일 년에 한두 번은 치료를 받는 것 같아요. 일 년에. 근데 요번에 처음입니다. 뭐 물론 나이가 이제 앞자리가 사자로 바뀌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낫질 않아요. 와, 그래, 그래가지고 지금 촬영을 못한 지 굉장히 오래됐죠. 그래서 왼손이 와, 이게 진짜 아프니까 뭘 지는 것도 안 되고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하여튼 너무 아팠습니다. 제가 아프다면 진짜 아픈 겁니다. <laughs> 저는 엄살 때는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와, 이게 너무 아파가지고 치료는 끝났어요. 이제 할 게 없다고 해서 치료는 대충 했는데 지금 우핸드를 썼다가는 아직까지 뜨끔뜨끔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촬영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최근에 촬영을 안 했죠. 아예 못했었고 우핸드를 이제 당분간 좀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조금 뜨끔뜨끔해서. 어, 그래서 지금 좌핸들도 몇 개 빌려놨어요. 이제 가지고 노는 건 좌핸들을 쳐요. 그러니까 미노나 topwater나 루어를 가지고 놀고 생라인 가지고 노는 거 다 좌핸들. 힘있게 낚시하는 건 우핸들이에요. 예, 그래서 근데 우핸들을 안 되니까 좀 약간 힘 있는 헤비 쪽의 낚시는 당분간 좀 어렵지 않을까. 물론 뭐 좌핸들로 해도 되긴 됩니다. 뭐 못하진 않겠죠. 뭐 실수 좀 한다 하더라도 뭐 빠지더라도 틀리더라도 뭐 괜찮겠죠.
병신.
다시 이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 그리고 좀 문제가 됐던 게 이제 하호피싱. 뭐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 가게가 루어어택이고 하호피싱이라는 게 이제 인터넷, 인터넷 쇼핑몰입니다. 이때까지 그러니까 저는 그냥 뭐 주문받고 신제품 같은 거 이제 예약 구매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큰 업체들은 예약 구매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예약 구매해서 날짜 날짜 다 가능한데 저 작은 업체에서 이때까지 그냥 그렇게 앞전에 이제 주문받고 이제 나 보내드렸거든요. 그런 식으로. 그리고 저는 그래, 그래서 쭉 그런 식으로 해왔었어요. 그런데 이제 한 분이 이제 혹시나 싶어가지고 문의를 한 거야, 네이버에, 스마트스토어에. 그래서 어 일단 뭐 스마트 스토어에 없는 상품 자체 올리는 게 잘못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며칠에 보내주겠다. 상호간에 우리 둘이가 이 일이 재개 안 한다 하더라도 네이버에서 그걸 알게 되면 네이버에서 이용정지를 시켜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용정지가 당해서 하호피싱이 칠월 말일부터 지금까지 거의 만 이십 일, 예, 이십 일 정도 지금 이용정지가 당했어요.
오늘 풀렸습니다. 오늘 풀려가지고 이제 하호피싱 들어와지는데 네이버에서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이제 하면 안 된다는 거 잘 몰랐고, 그냥 이때까지 그냥 그래 해왔기 때문에 저는 뭐 그냥 별로 신경 안 썼는데, 어, 일단은 어, 제가 잘못했고 이제 다부 다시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예, 다른 방안을 찾아야죠. 그래서 이제 하호피싱이 이제 다시 재오픈했으니까 어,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이제 영상 열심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날씨가 너무 더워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아 이게 요번 주에 이제 좀 언제 갈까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이제 하호피싱이 정지되면서 문의가 많이 왔었거든요. 왜, 왜 사라졌냐, 루어어택 망했냐 뭐 이래서. 그런 건 아니고요. 이용 정지당한 거 가게는 열심히 영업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밑으로 연락 주셔가지고 언제든지 문의해 주십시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루어어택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